이거 뭐야? 바베큐네. 오늘 여기서 바베큐나 한번 먹어볼까? 닭꼬치, 닭발, 닭창자. 어이구, 깜짝이야. 닭대가리네. 닭날개, 소세지, 롱가니사, 돼지꼬치, 돼지고기, 그리고 pork belly, 삼겹살. 이건 닭이라고 하네요. 닭 롱가니사. 이건 돼지 롱가니사, 돼지고기. 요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sari-sari store라고 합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주스가 C2라는 주스인데요. 아이스티예요. 맛있습니다. 아이고, 맛있겠다. 빨리 와. 자, 음식 나왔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